생각을 하나님께 맞춘다는 것. 우리는 하루에도 수천 가지 생각을 합니다. 깨어있는 시간 동안 우리의 뇌는 끊임없이 활동하고 판단하고 기억하고 계획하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 많은 생각 중 하나님을 향한 생각은 얼마나 될까요? 많은 성도들이 기도 시간이 부족하다고 고백합니다. 삶에 치이고 일에 바쁘고 피곤한 몸과 마음에 무릎 꿇을 여유조차 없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주의 깊게 돌아보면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다고 해서 생각하지 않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기도보다 생각하는 시간이 훨씬 많습니다. 그렇다면 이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내 생각은 누구를 향하고 있는가? 성경은 마음을 지키라고 권면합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여기서 말하는 마음은 곧 생각이며 우리의 인생 방향을 결정짓는 핵심입니다. 바울 사도는 빌립보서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무엇이든지 참되며 경건하며 옳으며 정결하며 사랑받을 만하며 칭찬받을 만한 것들을 생각하라. 이는 단순한 도덕적 사고가 아니라 하나님 중심의 생각 훈련을 말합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이고 생각은 하나님을 향한 시선입니다. 기도하지 못하는 시간 동안에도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분의 뜻을 묵상하고 그분의 말씀을 기준 삼는다면 우리는 생각을 통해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기도하지 못하는 시간에도 낙심하지 마십시오. 하루의 생각을 하나님의 말씀과 성품에 연결하세요. 불안한 생각이 들 때 주께서 나를 평강의 길로 인도하신다는 믿음으로 되돌리십시오. 화를 내고 싶을 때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을 본받자고 결심해 보십시오. 생각이 바뀌면 삶이 바뀝니다. 생각이 하나님께 향할 때 우리는 기도하는 자가 됩니다. 오늘 나의 생각은 하나님께 얼마나 맞춰져 있었는가? 기도하지 못하는 시간에도 나는 하나님을 기억했는가? 내 생각의 방향을 어떻게 더 하나님께로 돌릴 수 있을까?